통가는 남태평양에 위치한 군도로 따뜻하고 얕은 바다가 많아 혹등고래가 새끼를 낳아 키우기도 하지만 짝을 찾기도 합니다. 남극의 먹이터에서 긴 여정을 이동해 매년 7월에서 10월 사이 이곳 통가에서 생활을 합니다. 짝이 없는 수컷 혹등고래는 고래 노래를 부르며 구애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새끼도 없고 임신하지 않은 암컷 고래를 만나면 여러 마리의 수컷 고래와 히트런이 펼쳐지기도 합니다. 한 마리의 혹등고래가 고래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혹등고래의 노래가 물 밖에까지 들립니다. 고래 노래는 주로 수컷 혹등고래가 부릅니다. 짝짓기 철에 특히 많이 관찰되고 암컷을 유혹하거나 수컷끼리 경쟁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사람 귀로도 대부분 들을 수 있으며 가장 낮은 소리는 수킬로미터 이상 퍼져나갑니다. 아직 100% 밝혀진 건 아니지만 암컷을 끌어들이기 위한 노래, 서로의 존재를 과시하고 서열을 정하는 의사소통, 넓은 바다에서 서로의 위치를 확인하는 기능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멋진 노래소리에 이끌려온 암컷 고래를 만났습니다. 수컷 혹등고래는 짝짓기를 할 수 있을까요? 20여 마리의 혹등고래가 히트런을 펼치고 있습니다. 발정한 암컷 옆에 여러 마리 수컷이 몰려들어 누가 짝짓기 기회를 얻을지 경쟁하는 상황입니다. 이때 수컷들은 엄청난 속도로 헤엄치며 서로를 밀치거나 꼬리로 치고 심지어 거품이나 물보라를 일으키면서 격렬한 추격전을 벌이는 상황입니다. 이름 그대로 열정적인 추격전이란 뜻으로 불립니다. 중심에는 한 마리의 암컷이 있고 20여 마리의 수컷이 뒤엉켜 달려듭니다. 암컷 가장 가까이 붙어있는 수컷을 에스코트라고 부르며 다른 수컷들은 그 자리를 차지하려고 치열하게 경쟁을 합니다. 히트런은 단순한 싸움이 아니라 가장 강한 수컷만이 암컷과 짝짓기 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일종의 자연선택 과정입니다. 통가에서는 한 해에 5번 정도의 heat run이 목격이 되지만 20마리 정도의 heat run이 보이는 경우는 드물다고 합니다. 고래 노래는 수컷이 암컷을 유혹하고 존재를 알리는 청각적인 구애라면 히트런은 수컷들이 암컷을 차지하기 위한 물리적인 경쟁입니다. 어느 수컷 혹등고래가 암컷 혹등고래의 짝이 될까요?
엄마 혹등고래 주변에서 새끼 혹등고래 한 마리가 놀고 있습니다. 혹등고래는 보통 겨울철 따뜻한 열대, 아열대 바다로 이동해 출산합니다. 수온이 차가운 남극에서는 새끼가 체온을 유지하기 어려워서 상대적으로 따뜻한 해역에서 새끼를 낳고 기른 뒤 여름철에 먹이가 많은 남극으로 다시 이동을 합니다. 임신 기간은 약 11개월이며 크기는 5m 정도, 700kg 이상의 몸무게로 태어납니다. 새끼는 하루에 약 150리터 이상을 먹으며 이 덕분에 하루에 체중이 약 40에서 50kg씩 늘고 두께 5cm 정도의 두꺼운 지방층을 빠르게 형성합니다. 새끼를 기르는 동안 어미는 거의 먹지 않고 단식 상태로 지내며 남극에서 미리 비축한 지방을 소모하며 새끼에게 젖을 먹입니다. 새끼가 혼자 북쪽으로 긴 이동을 할 수 있을 만큼 자라야 다시 남극으로 돌아갑니다. 엄마 혹등고래는 새끼 옆을 떠나지 않고 위험할 때는 새끼를 자신의 등 위로 올리거나 아래로 숨기기도 합니다. 숨은 새끼 혹등고래가 4, 5분에 한 번씩 숨을 쉬는 반면 엄마 혹등고래는 새끼가 3번 숨을 쉴 때 같이 올라와 숨을 쉽니다. 이제 남극으로의 긴 여정을 준비합니다. 10월이 지나면 통가의 혹등고래는 남극으로 이동합니다. 새끼 혹등고래에게는 험난한 여정이 되겠지만 먹이터인 남극으로의 이동은 혹등고래에게 꼭 필요한 여정입니다. 그 길 끝에서 만날 풍요로운 바다는 혹등고래의 새로운 생명을 지켜줄 약속의 땅이기도 합니다. 그곳에서 자라난 새끼고래는 다시 통가의 바다로 돌아올 것입니다.